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오늘은요, 다음 주 주제를 뭘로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탈리아에서 DM을 받았는데 어떤 패션 블로거가 나는 너의 골프 옷 입는 스타일이 너무 좋다고 이탈리아 오면 연락해? 뭐 이런 식으로 DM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탈리아에서도 이렇게 얘기해줄 정도라면 내가 한번 이번 신상품으로 한번 옷을 골라볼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골프룩 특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입은 거는 플리츠 스타일의 반바지에 굉장히 단정하면서 preppy한 느낌도 주고, 보시면 골프는요, 앞모습보다 내 뒷모습을 사람들이 더 많이 봐요. 그렇기 때문에 뒷모습이 예쁜 골프복을 고르시는 게 굉장히 필드에서 예쁘실 수 있고요. 초보 골퍼들한테 추천하고, 그리고 소재 싸움이거든요. 소재의 고급스러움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소재가 좋은 거를 좀 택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은 PIV'VEE로 한번 풀착 입어봤어요. 귀엽죠? PIV'VEE는 이 로고 플레이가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어디든지 요 마크가 있으면 PIV'VEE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골프는 너무 믹스 매치라든가 칼라를 섞는 것보다는 약간 깔맞춤 해주는 게 좀 저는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 단정한 느낌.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스윙을 하더라도 여기를 보지 계속, 아, 제가 꼴찌라서 전 등만 보나요? 아무튼 <laughs> 저는 등만 보거든요, 사람들의. 그래서 제가 막 그렇게 뭐랄까 너무 퍼포먼스가 강조된 거보다는 그냥 나이키 골프, 아디다스 골프까지는 좋은데 그 다음에는 그냥 좀 자연스럽게 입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정말 멋쟁이 오빠들한테 골프복 어떻게 잘 입어? 그렇게 물어보면 골프복을 안 입는 게 잘 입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는 오빠들도 굉장히 많긴 해요. 그래서 이따가는 그냥 옷으로 연출하는 방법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두 번째 보여드릴 룩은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골프복을 만드는 페어라이어의 feminine 무드가 물씬 풍기는 그런 골프복이고요. 리본으로 유명해요. 그래서 모자에도 이렇게 리본이 있고 <laughs> 양말에도 리본이 있고, 메리제인 같은 골프화, 그런 소녀소녀한 예쁜 그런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서 매니아층이 되게 두껍고, 사랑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페어라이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스커트가 이제 스윙할 때 엄청 예쁘더라고요. 내 분위기를 약간 골프장까지 갖고 가고 싶다 이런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예쁠? 얼마 전에 경기에서 처음 입어봤는데 불편할 것 같잖아요. 이렇게. 근데 착용감도 좋고 공주스러운 그런 디테일들이 스윙하거나 플레이할 때 전혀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 FAIRLIAR 되게 괜찮다 이번에 생각하게 됐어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옷은 제가 사랑하는 WAAC과 그리고 라이온킹의 콜라보예요. 그런 동물들의 프린트가 들어간 제품이고요. 저는 점프수트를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WAAC이 브랜드 중에서는 점프수트가 가장 많이 나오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점프수트 맛집이라고 할 수 있고, 이런 스카프를 GD가 하기 전부터 WAAC에서는 항상 이렇게 모자 위에 쓰게 나왔었어요. 근데 그 영감 제가 줬어요. 제가 그렇게 하고 다녀가지고 대표님이 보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온 제품. 사실 이렇게까지 입으면 굉장히 잘 쳐야 된다는? <laughs> 이렇게 입고 못 치면 뭐야. <laughs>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여기 필드라고 치면 필드에선 보색이 굉장히 눈에 띄고 예쁘긴 해요. 레드는 이렇게 보색의 느낌이 있어서 확 눈에 띄는 그런 게 있어서 레드 좀 좋아하긴 해요. 어떤가요? 너무 현란해요? WAAC의 컨셉이 약간 그런 거라서. 근데 또 다 특수원단이라서 다 땀 배출이라든가 이런 건 잘 되고 그러니까.
언니 지금 몇 년 되셨어요? 언니 경력.
저 99년도부터 쳤어요, 치기는.
언니.
제일 잘 쳤을 때가 90대 초반이었고 지금은 내려놓은 상태. 그래서 얼마 전에 인터뷰할 때도 골프는 내려놓음의 미학입니다. 막 이렇게 잘 치고 싶은 마음 없음. 근데 예쁘게 입고 싶은 마음은 있어요. 이번에 제가 소개시켜드릴 의상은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로브의 의상입니다. All white look으로 입었는데요. 저는 골프복을 꼭 골프복처럼 입는 것보다 테니스 룩하고 섞는 걸 좀 좋아해요. 근데 그게 크로브에서는 가능해서 이렇게 테니스도 칠 수 있고 골프도 칠 수 있는 그런 의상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하네요. 원단도 입은 것 같지 않게 가볍고, 지금 이거 실제로 보시면 perforated라고 구멍이 뚫려가지고 다 이렇게 공기가 완전히 통하는 소재예요. 진짜 시원하고요. All white지만 텍스처의 변화를 주는 걸 좋아해서 지금 perforated 소재에 저지 소재에 코튼까지 해가지고 소재의 믹스 매치를 한 그런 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발도 이렇게 나이키처럼 보이는데 이것도 골프화입니다. 꼭 예전에는 이렇게 꼭 카라티만 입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최근에는 괜찮다 해주는 골프장이 많아서 거의 축구 저지티 같은 것도 입고 치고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제 친구가 이렇게 입고 골프장을 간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서 오마주 해봤습니다. 캐티 모자 너무 귀엽죠? 이마트에서 8,900원 정도 하는 모자고요. 햇빛 확실히 가려져요. 저는 피케티 중에서는 라코스테를 제일 좋아해서요. 라코스테를 컬러별로 갖고 있거든요. 라코스테는 요즘에 이렇게 컬러가 녹색이 아닌 걸로 나와서 오히려 매칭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거기다 크롭의 스커트를 입어봤는데 일단 재미삼아서 이렇게 입기에는 너무 유치한가요? 너무 이렇게 입고 가고 싶은데 그냥 화면 내에서 한번 입어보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
볼수록 빠져드는데요?
<laughs> 그쵸? <laughs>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옷은요, 골프복이 아니에요. 제가 좋아하는 코킹클이라는 브랜드의 옷인데 아마 이게 똑같이 골프 브랜드로 나왔다라면 한 6, 70만 원대 그렇게 했었을 거예요. 모자는 제가 골퍼들의 꿈인 페블비치에 골프 치러 갔을 때 산 추억의 모자인데 그때 모자만 한 100만 원어치 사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골프복이 아니더라도 원단 시원한 니트 같은 셋업, 이런 니트 셋업은 골프장에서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래서 속바지만 갖춰 입으시고 입으셔도 꼭 골프복만 입을 필요는 없다. 내가 갖고 있는 옷들 스윙에 무리가 안 간다. 그러면 충분히 입어줘도, 이렇게 입으셔도 골프 너무 예쁜 골프룩. 예. 이번에 옷은 캐주얼로 입어봤어요. 골프복 같지도 않고 그냥 편안한 분위기. 요즘에는 가까운 근교 골프장 가면 거의 이런 분위기가 많거든요. 보통 전통적으로 이런 테리 소재가 골프복에 쓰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 쓰이지 않는 소재가 쓰이니까 되게 더 쿨한 것 같아요. 저는 골프 칠 때 테리 소재 좀 많이 입는 편이고요. 그리고 컬러를 있는 힘껏 다 섞어봤어요. 잘 어울리나요? 그리고 얘 허리는 얘로 마무리. 크롭는 제가 엄청 좋아하고 크롭을 입었을 때 좀 편안함을 좀 느끼고 담백한 게 너무 좋고, 크롭가 나오기 전까지는 정말 자르르한 옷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런 옷들이 조금 이제 가고 이런 걸 유행시킨 게 크롭니까 큰일 한 거죠. 지금 이 옷은 엄청 힘들게 구했어요. 나오자마자 바로 빛의 속도로 품절이 돼가지고 백을 동원해가지고 산 그런 옷이고요. 저는 원래 한 번 라운딩한 옷은 더 이상 입지 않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는 너무 예뻐가지고 작년에 산 옷인데 계속 소장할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말본의 시그니처 스타일이 다 살아있고 뒤에 말본의 특유의 캐릭터가 인타르시아로 들어가 있고요. 확실히 이러면 포인트가 되니까 뒷모습이 예쁜 그런 옷이고요.
세일러 카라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거는 진짜 정말 잘 만든 옷이라고 생각을 해요. 슈즈는 이번 시즌 말본 지미추 콜라보입니다. 그린 색깔을 포인트로 하는 모임이나 대회가 많기 때문에 뭐 레드를 포인트로 잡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그린 색깔 옷을 구비해 놓으시면 드레스 코드 맞추시기 편하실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룩은 다 보여드렸고요. 제가 같이 골프 나갔을 때 친구들한테 구디백을 막 갖고 나가잖아요. 근데 오늘은 맥시멈으로 준비한 거고 평소에도 이렇게까지 준비하진 않아요. 근데 아이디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만든 구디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구디백입니다. 이 안에 뭐가 들었을까요? <laughs> 첫 번째, 저는 새벽 골프를 많이 쳐요. 그래서 아침부터 친구들이 굶고 치는 경우가 많아서 단백질 쉐이크, 물만 부으면 되니까 단백질 쉐이크 준비했고요. 그리고 견과류 같은 간식, 막 김밥 이런 거는 되게 별로예요. 너무 큰 음식 싸가는 거는 외부 음식 반입 금지고, 이거는 살 안 찌는 초콜릿 두 가지 종류, 애킨스라는 거고요. 아이허브에서 팔거든요. 근데 당뇨 환자들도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힘내야 되니까 아르기닌, 셀시어스 파우더, 그리고 친구들 아프면 붙이라고 통증 패치, 그리고 비타민C, 애사비 효소. <laughs> 이거는 집중력을 높여주는 아미노산, 그리고 혼자 붙이기 뭐하니까 선패치 놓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선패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재밌어요, 이런 거 준비하는 거. 제가 오늘 총 6벌 준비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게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열심히 준비한 거니까 예쁘게 봐주시고요. 그리고 맨날 저랑 같이 놀아주는 내 골프 친구들아 고마워. 너네 덕분에 이렇게 영상도 찍는다. 다음번에는 옷 입기 말고 멋진 스윙으로 보여드리고 싶네요. 그때 또 만나요. 안녕. 조댓구알 부탁드립니다.